시작.
층간자미.
세상한 화해요.
세상한 화해요.
도무십일향이라.
도무십일향이라.
향이라. 네. 하여 임간수는
하여 임간수는
백석대 홍방이랴.
백석대
잘하시네. 아주 그냥 훌륭하게 따라서 하십니다. 그러니까 아까 이 층자는 층이나 또는 층이라고 하는데 옷 의견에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명사로 하면 속옷이고 가까이 하다라는 동사예요. 그 다음에 상수견이 있고 살간자가 있는 것은 산골물 간자예요. 시냇물 산골물. 그 다음 자미는 저 백일홍, 배롱꽃을 얘기하는데 배롱꽃이 지금 첫물이 피어가지고 아주 아름답게 오신 거예요. 장미꽃은 며칠간 핀다고요? 100일간 핀다고. 그래서 배롱꽃이고, 그 다음에 쌀밥나무라고, 우리가 쌀밥 먹을 때쯤 쟤는 이제 꽃이 다 피고 지는 일을 다 하는 거죠. 근데 세상에 아름다운 꽃이 참 많지만 화해는 꽃의 종류죠. 세상에 아름다운 꽃이 참 많지만 도무지 10일 향기가 가는 게 없더라. 저는 이 향자에서 김인후 선생님의 그 어떤 학덕의 높음, 그 글자에 그걸 향기를 느껴요. 보통 사람들은 도무 11홍이라고 하는데 향이라고 했잖아요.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는 가서 시내에 가서 사람들 친구들 만나서 야, 꽃은 뭐 10일이면 다 지는데 하고 이제 무슨 얘기가 나오면 도무 10일 향이라 딱 해오면 소쇄원 다녀온 값이 나옵니다. 네, 기선을 제압할 수 있습니다. 하여 임간수는 어찌하여 너는 산골물 가까이에 서 있는 나무가 되어. 의심을 한번 해보는 게 멋지게 글자가 풀어져 나가요. 다 아는 척 하는 것보다. 왜 그랬을까? 그게 우리 귀가 두 개인 이유랍니다. question mark처럼 두 개를 달고 다니면서. 네. 그 다음에 백석대 홍방이라 백일 저녁. 저녁에야 무드가 나잖아요. 아침에는 정신 총총하고. 영어도 have a mood 그러면 상당히 다른 말이 됩니다. 그냥 무드하고. 그래서 여기서 그 붉고 아름다운 꽃 향기를 나에게 이렇게 주느냐 그런 뜻이 돼요. 그러니까 백석이란 건 단순한 백일 저녁만이 아니고 수없이 많은 날들이겠죠. 살아있는 날들. 그래서 여기 가까운 아까 제가 말씀드린 명옥헌이라는 데 가면 거기에 있는 명옥헌에 있는 주련도 아름다운 글이 많은데 그 중에서도 한 편이 꽃을 피하고 있는 이 순간이 꽃이 나의 스승이라고 그렇게 나와요. 그래서 오늘은 백일홍 보는 마음을 길러주는 날이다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예.
<laughs> 그리고 이제 덧붙여서 아내들 사랑하는데 아주 효과적입니다.
예. 예. 예.
저 여기 커플들 오면 제가 이걸 해주면서 제 남편에게 꼭 부탁을 드리면 아내는 그때부터 미소예요, 완전. <laughs> 그러니까 향기로운 아내를 만드는 건 남편이니까 그렇게 하십시오.
네.
예.
네.
어떻게, 소감이 어떠십니까? 우리 <laughs>
선생님이 너무 좋으신 것 같은데요.
아, 그러죠.
선생님이 좋고 제자도 훌륭하네.
네.
예. <laughs> 사람이, 예.
<laughs> 이렇게 어려운 걸음 해주셔갖고 더운데 이렇게
음.
아니 글쎄 그래서 여기가 너무.
감사합니다.